안녕, 또 규빈이에요. 오늘 엄마 아빠들이 지금 뭐 TV를 보고 있나? 그래서 그런데 장난감들을 오늘 뭐 할까요? 오늘은 친구들이 놀이터 말고 다른 곳을 간대요. 어디 있는지 다 끄고 인형 세계로 갈 거예요. 과자도 많이 있고 그러는 곳이에요. 자, 어우, 배고프다. 과자랑 인형이랑 장난감을 해서 가야겠다. 쭉쭉쭉쭉쭉쭉쭉. 얘들아, 우리 같이 놀자. 그래. 뭐하고 놀까? 우리 인형 나라로 가볼까? 그래. 우와, 인형이랑 과자가 엄청 많이 있어. 암냠냠. 내가 좋아하는 과자도 있네. 우와, 내가 좋아하는 뽀로로 인형도 있어. 우와, 이거 얼마야? 내가 좋아하는 이상씨도 있어. 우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팡피나. 우와, 이거 엄청 멋진 거 아니야? 우와. 물보밤, 물보밤. 으아, 갇혔어. <laughs> 예, 이거 장난이야. 랄랄랄라. 우와, 장난감들 엄청 많다. <laughs> 뭐야, 소방차도 있잖아. 우와, 여기 장난감 세계야. 뭐야, 학이 왜 이렇게 많아? 학인가? 학인가? 꽃인가? 아무튼 엄청 많아. 우와. 무, 빠꾸. 안녕하세요. 또 규빈이에요. 벌써부터 끝나니까 안 쉽죠. 선풍기 빙. 그래서 규빈이가 두 명의 뻐꾸기 소리와 소 소리를 한번 내볼 건데요. 한번 소 소리 먼저 내볼게요. 그 다음 뻐꾸기 소리. 잘 됐죠? 다른 친구들도 뻐꾸기 소리나 호랑이 소리, 그 소리를 잘 내는 친구들, 소리를 잘 내서 여기에다가 구독은 해주지 말고 한번 소리를 외워보세요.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